울쎄라피 프라임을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첫 번째, 효과는, 두 번째, 통증은, 세 번째, 가격은, 네 번째, 부작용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울쎄라 들어보셨죠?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리프팅 장비, 바로 그 울쎄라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이름은 울쎄라피 프라임, 흔히 울쎄라 투라고 부르죠. 한국에 들어온 지 벌써 육 개월, 울쎄라를 많이 쓰는 병원부터 빠르게 도입했는데 저희 병원은 이제서야 시작합니다. 제가 울쎄라를 잘 안 하느냐? 그건 아닙니다. 실제로 병원 규모에 비해 충분히 많이 하고 있고, 사실 울쎄라 투도 초기에 바로 도입할 기회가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아니요 라고 했습니다. 저는 이런 스타일이에요. 신기계가 나왔다고 무조건 빠르게 들이지 않습니다. 특히 부작용의 가능성이 있다면 더더욱요. 좋게 말하면 신중하고 안전한 스타일, 나쁘게 말하면 새로운 기술 도입이 조금 느린 그런 스타일이죠. 그래서 실제로 저희 병원 환자, 고객분들도 대부분 입증되고 안전한 시술을 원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울쎄라 이야기를 이어서 하면 태국은 이미 울쎄라피 프라임이 거의 다 보급이 됐고, 저도 사실 작년에 태국에서 직접 시술을 받아봤습니다. 그래서 더 고민이 길어졌죠. 그렇다면 왜 이제서야 울쎄라 투를 도입했을까요? 그리고 울쎄라 원과는 무엇이 다를까요? 사실 기존 울쎄라 원과의 다른 점, 차이점은 너무 훌륭하신 다른 원장님들께서 이미 수많은 영상에서 잘 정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차이점에 대해서는 저는 아주 간단하게 핵심만 짚고, 그보다는 환자분들이 실제로 궁금해 하시는 부분 위주로 말씀드려 볼게요. 울쎄라는 하이프, 즉 고강도 집속 초음파를 이용해 피부 속 근막층인 스마스층에 열 응고점을 만들어 콜라겐 재생을 유도하는 그런 시술입니다. 쉽게 말하면 메스를 대지 않고 리프팅과 탄력을 회복하는 시술이죠. 너무 유명해서 리프팅의 대명사로 불리죠. 이 울쎄라가 거의 십 년 만에 새 버전을 출시했으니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차이점은 뭘까요? 크게 네 가지가 달라졌는데요. 첫 번째, 화면이 커졌습니다. 두 번째, 그 초음파 화면의 해상도가 더 선명해졌어요. 세 번째, 시술 시간이 줄었습니다. 네 번째, 통증도 좀 줄었습니다. 듣기엔 꽤 좋아 보이죠? 그런데 제 솔직한 생각은 시술자인 의사의 편의성만 너무 고려되었고 실제로 환자분들이 느낄 효과가 눈에 띄게 달라질까? 저는 이 부분이 조금 애매했어요. 맞잖아요. 잘 보이고 시간이 빨라지고 이런 건 시술자, 저의 편의성이지 환자분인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효과와의 차이점은 없어 보이는 것이 사실이니까요. 그래서 저는 울쎄라 투 도입을 조금 미뤘어요. 제 스스로 고민하고 답을 찾아야 했으니까요. 그래서 그 사이에 학회에도 많이 나가고 다른 원장님들 의견도 많이 듣고 환자분들에게 어떻게 설명해 드려야 할지 고민도 많이 했습니다. 그 과정을 거쳐서 이제야 스스로 납득이 되었어요. 그래서 드디어 저희도 울쎄라피 프라임을 시작합니다. 환자분들이 어떤 시술이나 관리를 받을 때 가장 궁금해 하시는 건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효과. 얼마나 좋아지느냐. 두 번째, 통증. 얼마나 아프냐. 세 번째, 가격. 그래서 얼마냐. 네 번째, 부작용. 그래서 조심해야 할 건 뭐냐. 그럼 하나씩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 효과. 효과는 좋아졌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울쎄라 원보다 기계의 출력이나 에너지가 비약적으로 강해진 것은 아니고 기계의 메커니즘 역시 크게 변화된 것은 아니지만 화면의 가시성이 좋아져서 시술 부위를 더 정확히 타겟팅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즉, 시술자인 제가 보고 쓸 수 있는 정확도가 높아져서 그만큼 결과를 끌어올릴 수 있는 여건이 좋아진 겁니다. 그래서 장비보다도 이제는 시술자의 숙련도가 훨씬 더 중요해졌다는 생각이 들어요. 두 번째, 통증. 솔직히 말씀드리면 통증이 확연하게 줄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솔직하게 비슷합니다. 이 부분은 기대를 크게 하시는 것보다는 약간 줄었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세 번째, 가격. 이 부분이 제일 아쉽습니다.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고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것이 이 가격인데 제일 아쉬운 게 사실이에요. 기계 가격뿐 아니라 소모품 가격까지 함께 인상되면서 대부분 병원은 어쩔 수 없이 가격을 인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어요. 효과 자체가 월등히 좋아진 것이 아닌데 가격은 그에 비해 많이 오른 느낌이 있어서 이 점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고민 끝에 런칭 이벤트로 정말 합리적인 가격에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말뿐이 아니라 실제로 보시면 아마 놀라실 수도 있어요. 네 번째, 부작용. 부작용은 줄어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술자의 숙련도가 충분하다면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볼페임 같은 경우 부작용이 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화면이 더 잘 보이기 때문에 정확한 층과 부위에 시술이 가능해졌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울쎄라피 프라임에 대해서 달라진 점, 차이점보다는 환자분들 입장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울쎄라피 프라임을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첫 번째, 효과는 조금 좋아졌다. 두 번째, 통증은 비슷하다.
세 번째, 가격은 올랐다. 네 번째, 부작용은 줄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울쎄라 투, 울쎄라피 프라임이 기계적으로 뭐가 달라졌는지 보다는 바뀐 점에 대한 솔직한 제 생각과 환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포인트 위주로 말씀드렸어요. 저는 기계의 스펙적인 차이점을 나열하는 것보다 직접 시술하는 입장에서 느낀 점을 말씀드리는 게 환자분들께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